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비가 그치고 겨울이 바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이제 가을은 없어지고 거의 밤에는 뭐 패딩 있어야지 됩니다. 감기 조심하시면서 채굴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자, 파이코인 최고의 카페 파이파파에 오늘도 접속을 했습니다. 오늘은 또 과연 어떤 사연들이 올라와서 인기글 베스트 1, 2, 3를 차지하고 있을지 Kim Si hwang TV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인기글을 눌렀는데 조회수가 쭉 나오죠. 제일 밑에 있네요. 1821 닉네임 강천산, 제목 타임지에 실렸습니다. 자, 타임지에 뭐가 실렸는지 함께 보도록 하죠. 자, 타임 나오고 박사님 얼굴이 이렇게 나왔고요. 내용은 없네요. 내용은 따로 없고, 자, 댓글에는 항상 정답이 숨어 있죠. 과연 이 글에 대해서 민심은 어떨지 함께 보도록 하죠. 타임지면은 미국에서 아주 유명한 곳이죠. 이거는 진짜 백이인가요? 네, 정식 트위터에서 보았습니다. 크크크. 어디 트위터에서 보신 걸까요? 잘못하면 혼납니다. 가짜죠. 진짜면 time.com 링크를 올렸겠죠. 그리고 사진도 뿌연 게 합성 티가 나잖아요. 타임즈는 흐릿한 사진으로 main title 안 만들어요. 그러면서 링크도 이렇게 올려주셨고, 링크 한번 눌러볼까요? 자, 밑에까지 쭉 봐도 없죠? 홈페이지에는 없네요. 홈페이지 없으면은 뭐 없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언제 타임지인가요? 미친 거 아니야. 골치 아파요. 합성티가 팍팍 나는데 이럴 때일수록 저점 매수 줍줍. 크크크. 밥은 먹고 다니냐. 무슨 말도 안 되는 어후. 읍미다에서 걸음. 사기치며 은팔찌 찹니다. 사진이 가짜라도 니콜 동상 얼굴을 보니 왠지 기분이 좋아지네요. 니콜 동상 관상은 언제 봐도 너무 좋아요. 조만간 타임지에 실릴 겁니다. 뭐 요거 믿거나 말거나 잘 참고하겠습니다. 그러니 scam 코인이란 소리를 듣죠. 합성 퍼오는 것도 능력이네. 합성 크크크. 정답이 벌써 나온 것 같죠? 적당히 하세요. 차단각 유가 파티네. 팩트 확인 안 하고 올리는 것은 사기질이라고 봅니다. 신중해야죠. 낚였네. 차단. 할짓 더럽게 없네. 이 양반 왜 그러는 거지? 이 사람 댓글 그냥 웃고 넘겼는데 이제 보니 정상은 아닌 듯. 자, 민심이 상당히 안 좋죠.
굳이 합성한 거를 뭐 가져와서 이렇게 올릴 이유가 있나 싶긴 하네요. 자, 강천사님이 올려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1등을 차지했습니다. 2등을 만나보러 가보죠. 이번엔 위에 있네요. 1744 닉네임 돌멩이맘, 제목 사기당했습니다. 님들도 조심하세요. 과감한 결단 판매자분과 아이폰 16탄 프로맥스 512기가 거래 사기당했습니다. 아, 이거는 또 무슨 일이죠? 중고나라에서 있을 법한 그런 일인데 함께 보죠. 자, 캡처가 올라왔습니다. 제목이 거래 완료. 아이폰 16 프로맥스 512기가 데저트 티타늄 자급제 미개봉. 닉네임도 나오고요. 날짜도 나오네요. 10월 19일. 거래 방법은 직거래 택배, 파이 단가는 안 보이고 원하는 수량 1570개, 미개봉, 이미지도 나와 있는 것 같고 밑에는 또 단가가 나오네요. 개당 1,400원 값어치로 해서 1570개 파이코인 원하고 있고, 아, 밑에 내용이 있네요. 운송장 번호는 택배 조회가 안 되고 GS 편의점 택배, 판매자분 전화기 꺼져 있고 채팅도 안 돼서 불안한데요. 판매자분 이글 보시면 연락 부탁드릴게요. 거래는 10월 19일 토요일에 했습니다. 자, 결론이 나왔습니다. 결론은 사기당했고요. 사기꾼은 이글 보자마자 카페 회원 탈퇴했습니다. 저는 인생 질량 보존의 법칙을 믿기 때문에 죄 지은 자는 언제 어디서든 어떻게든 대가를 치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많이 게을러졌는데 정신 똑바로 차리라는 지침으로 알고 반성하고 있어야겠네요. 자, 이거는 바로 경찰서로 일단은 바로 가셔야겠네요. 일단 전화번호도 아실 테고 카페에 탈퇴했다 하더라도 뭐 정보는 남아 있으니까요, 다. 자, 댓글로 민심이 어떤지 함께 보도록 하죠. 일어나지 말아야 할 일이 일어났습니다. 좀 찝찝했는데 남들보다 비싸게 사주는 것도 혹시 더치트 조회해 보셨나요? 더치트가 그 뭐 닉네임 뭐 이런 거, 계좌번호 뭐 이런 거 넣으면 이제 사기의 어떤 기록이 있는지 나오는 그런 사이트죠. 검색해보니 카페 탈퇴했는데요. 혹시 거래하셨다면 사기당하신 것 같아요. 연락 한번 해보세요. 혹 탈퇴하셨나요? 지금 카페에 글 쓰실 게 아니라 어서 빨리 경찰에 신고부터 하시고 그놈 잡으시면 해결하신 후기 올려주세요. 진짜 사기꾼들 돈 냄새는 귀신같이 맡는구나. 거래 내용 캡처랑 통화하셨으면 통화 내역 뽑아서 경찰서 바로 가세요. 돈 이체한 거 내역이라든지 증명할 거 다 준비하셔가지고. 네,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파이코인 보낸 거라서 경찰서보다는 파이 지갑 계좌 신고하고 싶어서요. 멘붕이었는데 시간이 조금 지나니 어서 조치해야겠다는 생각뿐이네요. 이참에 경각심을 가져야겠어요. 파이가 현재 오프라인에서 거래되고 있는 값어치가 있기 때문에 경찰서를 반드시 가셔야겠죠. 정말 안타깝습니다. 조금만 살펴도 안 당하실 텐데 제발 좀 판매자 거래 내역도 살피시고 거래하셨으면 합니다. 제가 열받네요. 잠깐 뭐에 씌었었나 봐요. 이번 기회를 반면교사로 삼아야겠어요. 저 같은 피해자 생기지 않도록 사기꾼 파이 지갑 신고 방법 알 수 있을까요? 경찰서는 차후 문제고 일단 선의의 피해자가 안 생겼으면 좋겠네요. P2P 그냥 직거래 하십시오. 세상에 아는 사람도 아니고 신원도 확실치 않은데 내가 속이 다 상하네. 귀신들은 뭐 하나 저런 사기꾼 놈들 안 잡아가고 화상통화로 얼굴하고 신분증 대조 이렇게 해도 사기당합니다. 지갑 주소 코어팀에 신고하세요. 제가 사기당한 것이 아닌데요. 글쓴이 분이 사기당하셨습니다. 그렇네요. 님도 조심하세요. 네, 지금은 잘 지키는 싸움이라 와, 살려고 했다가 단가 너무 싸게 내놔서 찝찝해서 안 샀는데 신의 한 수네. 모쪼록 잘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닉네임을 보니까 사기치며 살기로 과감한 결단을 내렸나 보군요. 상습 같은데 신고해서 깜빵 보내야죠. 자, 있어서는 안 될 일이 지금 벌어졌죠. 아니, 전화번호 있고 뭐 카페 정보 다 있을 텐데 보관을 다 하거든요. 탈퇴하더라도. 경찰에서 뭐 요청하면 다 줄 수밖에 없으니까 빨리 잡아서 저거는 좀 혼줄이 나야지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보통 일이 아니네요. 항상 이렇게 아이폰 같은 거 있잖아요. 거래하실 때 웬만하면은 직거래를 하세요. 직거래. 너무 멀리 있다 그러면은 안 하면 되고, 최소한 차 타고 어느 정도 갈 수 있는 곳, 그런 곳 아니면 거래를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파이코인을 먼저 보내고 이제 택배로 이제 물건을 받는 이런 건데, 사실 파이코인을 먼저 주는 사람 입장에서 좀 많이 불안하죠. 직거래가 아니라면. 웬만하면 진짜 직거래를 만나서 바로 그 자리에서 휴대폰 확인하고 미개봉 확인하고 또 파이코인 전송도 바로 되니까 그 자리에서 웬만하면 직거래를 꼭 하시길 바랍니다. 꼭 잡아서 처벌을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경찰들이 뭐 사소한 것도 다 수사해 줍니다. 뭐 범인이 뭐 대포폰 썼다 이러면은 또 좀 애매해지지만 나중에 어떻게 됐는지 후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거래하실 때 꼭 직거래 위주로 해야 된다. 이렇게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돌멩이맘님의 글이 오늘의 인기글 2등을 차지했습니다. 좀 안 좋은 소식이 2등으로 올라왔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새벽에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 가지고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